뭐야, 누가 피아노 쳐? 누구야? 아, 노래 튼 거구나? 어, 안 들어. 아, 누구야? 시끄러워. 노래 틀지마. 저작권 걸려. 아, 시끄러워. 언놈이야 진짜. 자꾸 따라오지마. 누구야? 누가 좋니 틀고 있어. 아니, 누구야 진짜. 아, 저작권 걸린다고 좋니 틀지 말라고. 좋니 받고 싶나. 아, 아 빨리 뛰어내려야 돼. 빨리 뛰어내려.
넌 못 참았을
아, 아 진짜 노래 뭐냐고.
그 허전함을 견뎌내기엔 좋니 사랑했어.
아, 아 뭐야 이거. 아, 빨리 뛰어, 빨리 뛰어, 빨리 뛰어. 아씨. 아, 누가 노래 들으면서 배틀그라운드를 해. 누구야? Hospital 가야지. Hospital. 왜 아무도 없지 근데? 아, 많이 떨어지네. 근데 hospital은 왜 아무도 없지? 뭐지? 불안한데 이러면? 왜 아무도 없는 거죠? 아, 진짜 죽이고 싶다. 이거 컨셉이야? 야, 너 누구야? 아, 죽여야 돼. 기다려봐. 아, 얘 진짜 뭐야? 얘 뭐야? 야, 너 시청자니? 야, 너야? 얘인가? 제발 얘여라. 노래 꺼지면 얘다. 아, 누구야? <laughs> 누구야? 누구야? 야, 누구야? 아, 잠깐만. 아, 누구야? 누구야? 아, 개무서워 진짜. 어, 수류탄. 어, 수류탄 던졌다. 아, 연막탄이야. 연막탄. 오케이. 자, 왼쪽에서 들립니다. 얘 지금 오픈 마이크인지 모른다. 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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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 좋니? 야! <laughs> 야, 어디 있어? 아, 시끄러. 어디 있어? 와, 노래 공격 미친다, 여러분들 이거. 바로 앞 아니야, 이거? 어디야? 병원 안에 있는 것 같은데. 쟤다, 쟤다. 저리 간다. 뒤졌어. 와, 노이로, 노이로제 걸릴 것 같아, 님들. 자, 여기 가면 이제 울리, 노래소리가 울리면 얘가 있는 걸 거예요. 어? 어? 윤종신 아닌가? 맞다. 자, 여기 근처에요. 물어봐줘! 어딨어? 자, 이게 소리가 점점 멀어지는데 이 층 올라간 것 같아요.
자, 삼 층. 제 노래 듣고 있어. 내 발소리 안 들려요. 노래는 왜 듣는 거야, 노래는. 일로 나와. 너 이제 뒤졌어. 뭐야! 뭐야! 아이씨! 뭐야! 아, 뭐냐고, 이거! 이거 뭐냐고! 아! 아! 와, 진짜! 와, 문의 경험 제대로 맛봤다. 와, 씨! 어, 그래도 노래 꺼놨다. 와, 제 노래 소리가 꺼왔습니다, 여러분들. 와, 다행히 얘가 총이 없었네. 와, 씨. 와. 와, 진짜. 야, 이거 유튜브 각이야, 진짜로. <laughs> 어! 아. 야, 이거. 윤종신을 만났다. 어. 개 무서웠어, 진짜. 사람 죽였는데도 노래가 안 꺼져. <laughs>
좋니 사랑해서 사랑을 시작할 때 네가 얼마.